우와. 이야, 성훈아. 대단한데? 다시 한번 해볼래?
알겠어.
어. 가운데에서, 가운데에서. <laughs> 성현이가. 천천히.
나 그러다.
천천히. 어머머머머. 와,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. 혼자 합니다.
나 엄청 잘하지.
오, 엄청 잘한다. 최고.
난 혼자서 여기 할 수 있다.
오, 그러니까.
한 번 더.
한 번 더.
더 깜짝.
팔 조심해. 성현아 조심.
나
성훈아, 대단하다.
머리 저거부터 꺼내주라.
그러자. 또 돌아? 하나 가운데에서 봐요, 가운데.
여기?
어.
야, 그럼 어떡해?
아니, 아니, 가운데 검은 손잡이 있는 데에서. 검은색. <laughs> 세상에.
박치기.
오. <laughs>